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특이한 형태의 사활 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흑선으로 흑이 살아가는 문제인데요. 네, 여러 가지 변화수가 많고 복잡한 난이도가 높은 어려운 문제에 속합니다. 네, 그렇다면 흑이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흑이 첫 수로 한번 이 자리에 놔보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흑의 이 자리가 급소자리처럼 보이는데요. 네, 흑이 여기다 이렇게 놓는다면 백도 여기 들여다보는 게 최선의 응수가 되겠고요. 네, 흑은 여기 이렇게 이어갑니다. 다시 한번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들여다볼 때 흑은 여기 있습니다. 자, 이때 여기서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이렇게 놔야 되는데요. 네, 여기서는 흑한테도 아주 좋은, 아주 잘 알려진 그런 맥점자리가 있죠. 바로 흑은 이 자리에 이렇게 붙이는 게 아주 좋은 맥점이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자, 백이 여기다 이렇게 있지를 못하죠. 이렇게 있게 되면 바로 흑이 이 자리에 나서 백석점을 이렇게 잡혀버립니다. 네, 그래서 백도 이렇게 있질 못하고 이렇게 여기를 젖혀가는데 그때 다시 한번 흑이 이 자리에 이렇게 끼우는 게 아주 좋은 맥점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이렇게 여기 단줄 쳐봐도 흑은 여기 끊습니다. 네, 그러면 백은 여기 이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자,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자, 흑도 백 한 점을 이렇게 따내서 흑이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장면에서 백은 여기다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여기다 이렇게 놓는 게 좋은 수가 돼서요. 흑이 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이렇게 놔야 되는데 백이 여기다 놓는다면 흑은 살아갈 수가 없게 되고요. 네, 그리고 자, 여기서 백이 이 자리에 놨을 때 흑이 여기다 놓는다면 역시 백은 이 자리에 놓고 흑이 이렇게 막을 때 백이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서 역시 흑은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자, 흑이 단수를 쳐봐도 백은 이렇게 나오고요. 흑이 이렇게 양단수를 쳐도 자, 백은 여기 이어갑니다. 자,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더라도 자, 백은 이 자리에 이렇게 찝어서 흑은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래서 최초의 흑이 여기다 놓는 수로는 이렇게 흑을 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네, 이번에 흑이 한번 이 자리에 놔보겠습니다. 흑이 여기 놓는다면 백이 여기에 붙이는 수가 너무 뻔히 눈에 들어오죠. 흑은 이 두 점이 잡힌다면 안형상 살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계속해서 흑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놔보지만 백이 여기 끊어서 흑 두 점이 이렇게 잡히게 되고요. 여기 이렇게 나와봐도 백도 이렇게 같이 따라 나옵니다. 결국 흑이 여기 막아댈 때 백이 이 자리에 끊게 되면은 네, 이 흑은 이 공간에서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래서 자, 흑이 첫 수를 여기 놓는 수도 이렇게 흑을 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네, 이번에 흑이 이 자리를 나와서 궁도를 넓히자고 해보겠습니다. 흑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놓게 된다면 백도 여기다 이렇게 놓는 게 좋은 수가 되고요. 네, 계속해서 흑이 이렇게 막아간다면은 백은 다시 한번 밑에다 이렇게 붙이는 수가 아주 멋진 그런 맥점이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밑에 붙인 수에 대해서 흑이 여기 이어간다면 백은 여기 내려 빠지는 수가 좋은 수가 돼서요. 흑이 이렇게 궁도를 넓혀봐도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놓게 되면은 네, 이 흑의 형태는 게 잡힌 형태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흑이 이쪽으로 있지를 않고 네, 이쪽으로 있는 수 역시 자, 백은 이렇게 여기를 내려 빠집니다. 흑이 이 자리를 놔봐도 백은 여기 이렇게 찍고요. 자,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봐도 백은 이 자리에 놓는 게 선수가 돼서 흑이 이을 때 백이 여기다 단수 치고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찍게 된다면 역시 이 흑은 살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리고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놨을 때, 자, 흑이 여기를 바로 막질 않고 이렇게 늦춰서 받는 거는 역시, 자, 백이 이쪽으로 이렇게 들여다보고요. 자, 흑이 이렇게 막을 때, 네, 여기서 백은 이 자리에 이렇게 놓으면 안 됩니다. 흑이 여기 있는 수가 선수가 돼서 여기를 맛보기로 이렇게 흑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 백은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백은 이 자리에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서 흑이 이 자리에 놓더라도 백이 이렇게 나서 이렇게 흑이 잡혀버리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붙여봐도 백은 이렇게 여기를 이어버리면 그만입니다. 네, 계속해서 흑이 이렇게 놔보지만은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찍게 된다면 역시 이 흑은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결국 흑이 1번 자리에 이렇게 나서 궁도를 넓히자고 하는 수도 이렇게 흑을 살릴 수가 없게 되네요. 네, 그렇다면 과연 그 흑이 살아가기 위한 그 첫 수는 어디가 될까요? 네, 그럼 바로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바로 이 자리에 놓는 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 수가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여기 놓을 때, 자, 백이 이 자리에 놓는다면 흑은 여기 막아갑니다. 백이 이 자리에 놓는다면은, 자, 흑도 이렇게 계속 막아서 이 모양은 흑이 사는 모양이 되죠. 네, 그리고 자, 백이 여기서 이 자리에 놓지를 않고, 네, 여기다 이렇게 놓는다면은, 자, 흑은 이 자리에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돼서 A와 B를 맛보기로 흑이 살아갑니다. 백이 여기를 놓는다면 흑이 이 자리에 놔서 흑이 살아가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백이 여기다 이렇게 내려 빠진다면 역시 흑은 위쪽에서 이렇게 집을 내서 이렇게 해서 흑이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순 중, 자, 백이 이 자리를 놓지 않고, 네, 여기 이렇게 치중한다면, 자, 흑은 여기 이렇게 치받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네, 계속해서 백이 이쪽으로 이렇게 놓는다면 흑이 여기다 놔서, 자, 이 흑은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형태가 되죠. 네, 그리고 자, 여기서 흑이 여기 놓을 때, 자, 백이 이 자리에 놓는다면 역시 흑은 이 자리에 이렇게 놔서, 자, 흑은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네, 또한 그 정답 수순 중, 자, 흑이 첫 수를 여길 놨을 때 백이 이 자리를 놓지를 않고 여기 이렇게 치중을 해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때는 흑이 여기 막아갑니다. 네, 백이 이 자리를 이렇게 놔야 될 때 흑은 여기다 놔서 이렇게 궁도를 넓혀가자고 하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 자리를 이렇게 밀고 들어올 때 흑은 여기 막아가고요. 네, 백이 이 자리를 이렇게 놓게 된다면 흑은 이 자리를 이렇게 놔서 집을 이렇게 만들자고 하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백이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선수로 찝는다면, 자, 흑은 여기 이어가고요. 계속해서, 자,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파울을 해올 때 흑은 이 자리에 이렇게 놔서 이렇게 흑이 멋있게 빅으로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네, 정답 수순 중, 자, 이 장면이었었죠. 자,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내려 빠지질 않고 여기 이렇게 들여다보게 된다면은, 자, 흑은 여기 붙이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백이 이 자리에 놓게 된다면 흑이 여기 이렇게 단수 쳐서 흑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고요. 네, 그리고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놓지를 않고, 네, 여기다 이렇게 놓는 수는 흑은 여기 이렇게 이어가게 되고요. 백이 이 자리에 놓는다면 역시 흑이 이렇게 이어서 흑이 이렇게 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네, 흑이 살아가기 위한 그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바로 이 자리가 되겠고요. 네, 백이 이렇게 들여다볼 때 흑은 여기 막습니다. 네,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놓는다면 흑은 이 자리에 나와서 A와 B를 맛보기로 이렇게 흑이 살아가게 되겠고요.
흑이 이 자리를 놓지 않고 여기 이렇게 치중을 해온다면 흑은 여기 막아가는 게 좋은 수가 되고요. 네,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놓아야 될 때, 자, 흑은 이 자리에 놔서 궁도를 넓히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밀고 들어온다면 흑은 여기 막고요. 네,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놔야 될 때 흑은 여기 이렇게 놔서 예, 집을 내자고 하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백이 여기 선수를 이렇게 찝어 올 때 흑은 여기 있고요. 네, 백이 이렇게 여기를 파오해 올 때, 자, 흑은 이 자리에 이렇게 놔서 이렇게 흑이 멋지게 빅으로 살아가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아주 재미있는 형태, 특이한 형태의 그런 사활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예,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형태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